26개면 여러분 이거 충분히 진짜 충분히 초대박 이득 볼 수 있어 여러분들. 맞죠? 가자. 챔 나물이 금가 뜨면 대박이지. 맞지 맞지. 자, 일단 60억. 자, 일단 순비비 벌써 60억에다가 자, 일단 한두 개만 잼을 바치고, 자, 일단 7에서 8강 차라리 이거 많이 뜨는 게 좋아. 형님 원하시는 거 챔금 맞죠 형님? 형님 원하시는 거 챔금 맞죠? 이때 여기까지 5개 가고 까다가 중간에 스킵 하나 가고. 자, 벌써 금가상자 4개 4개 5개. 저거 뭐야 이거? 진짜 챔금 뜰 것 같은데 나는? 아야 진짜, 야, 스킵하지마 스킵하지마 스킵하지마. 아 진짜 스킵하지마. 챔금의 느낌 오는데 지금 벌써 7개야. 아니 벌써 7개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벌써 7개야 진짜. 아니 이거 주인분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주인분 여러분들 진짜. 아 토티피 하나도 안 뜨나? 이때 스킵! 아 깜짝 놀랐네. 아 넥스 토티인 줄 알았네. 아 상자만 떠있는데? 상자 13개? 아니 형님 상자 13개면 진짜 가능한데 진짜? 자 38억 5천만원. 아 이거 빠싱으로 돌리셨구나. 토티백 뜰 확률이 좀 낮아 근데. 맞죠? 이거 기대 안해. 이거 이제 코망. 자 1억 300만원. 형님 아까 제가 여기서 손흥민 뽑았죠 형님. 그러면 이번에는 날강도 하나 뽑을게요 형님. 아, 날강도 하나 뽑을게요. 아마 주인분 지금 여기서 날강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인분 두 장 까고 자비처까지. 이때 나는 느낌이 지금 두 장 갔어요. 10장 올까기 10장 모두 개봉. 아, 나 자비처 깜짝 놀랐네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 안 뜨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주인분 맞죠 혹시? 로 아르님 주인분 맞나요 혹시? 아 지금 이제 시작이에요 원래. 우리 상자가 메인이기 때문에 더블 A 3억. 우리는 그 상자가 메인이기 때문에 맞죠? 우리는 상자가 메인이야. 아 다른 거 말고 상자가 메인. 데이비스 4억 8천 700만원. 자 데이비스 4억 8천 700만원. 그 다음 장 까고 나서 그 다음 장 까고 크로스. 이때 나간 다음에 난 이거 깐다. 여기서 형님 하얀색 바지 떠도 돼. 다른 거 말고 하얀색 바지. 우리는 원하는 그 하얀색 바지만 뜨면 형님 무조건 이득. MC 굴리트 이런 거 뜨면 돼. MC 굴리트가 아니라 MOG인데. 자, 누구세요 이거는? 아, 자, 네스타 나가고. 미패는 아이콘이지만 우리는 저런 미패 말고 하얀색 바지에 아이콘 미패. 살라, 챔스 살라. 아, 잠깐만, 이거구나. 형님 지금까지 재물이었어요, 형님. 지금까지 재물이었습니다, 형님. 아, 지금까지 재물이고, 제가 말고 오빠들 제가 깔게요. 오빠들 제가 깔게요, 오빠들. 네, 진짜 금카 하나만. 아, 이거 말고 오빠. 오빠! 금카! 아, 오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러면 안 돼. 티티금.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아니, 너무 약해. 아, 나 티티금 말고. 우리는 티티금 말고. 금카 라인. 맞잖아. 아! 잠깐 나가. 잠깐 나가, 재물 받쳐. 잠깐 나가, 잠깐 나가. 재물 받쳐, 재물 받쳐. 잠깐 나가. 재물 바치고. 잠깐, 팀미. 오케이. 그래. 너가 그 비싼 그 챔스 시즌 있잖아. 너가 그 비싼 챔스 시즌 있잖아. 맞지? 챔스 시즌. 챔스! 아, 난 지금 여기 하나 까고 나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 하나 TKL로 재물 바치고, 자, 재물 바친 다음에 이천수 형님 너무 안 된다, 이거. 이거 올까지 가야겠다. 안 되겠다. 저거 올까지 가야겠다, 그러는데. 맞죠? 저거 너무 6억만 떠. 아! 아, 진짜! 아니, 챔스 7 이런 거. 강화 성공시 50억 이상. 아니, 진짜! 올까지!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매니저가! 아, 이거 말고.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아.
일단 형님 그래도 베테랑 제가, 아, 너무 아깝다. 베테랑 금카 떠서 얼마 개이득인데 맞잖아 여러분들. 아, 이거 참 맞죠 맞죠. 베테랑 7카 떴으면 개이득이잖아 진짜. 아, 금카. 형님 근데 베테랑 저 비쌉니다 형님. 저기도 제가 초대받 뜰게요 형님. 7억 7,400만원 그 밑에 컨도그비아 2억 8,800만원, 게드스 1억 3,600만원, 무사키오 1억 2,200만원, 마지막 나타치치 1억 2,500만원까지. 이때 재물을 바쳤으니까 여기서 이거 나 느낌이 올각이야. 하얀색 바지만 뜨면 돼. 올각이. 느낌이 올각이야. 느낌이. 해봅시다. 누구지? 18. 누구세요? 아? 아! 하하, 이거 참, 이거 MC가 좋긴 좋은데 너무 싸. 누구세요? 아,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아, 잠깐, 이거 할까? 아, 누구세요? 똑인데요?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우리는 안 끝났어. 우리는 안 끝났어. 우리는 아직 안 끝났어, 여러분. 맞잖아. 요거까지 제발 마치고, 나가, 필요 없어. 하필 줄 뿐. 지금까지 얼마 떴나요, 혹시 지금까지? 98억 5천에다가 87억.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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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짜. 일단 크로스 넘어가고, TT에서 진짜 초대바 하나 뜨면 돼. 맞죠? TT에서 초대바 뜨면 돼, 진짜. 어? 여러분들 맞지? 우리 초대바 뜨면 돼. 이때 9자 올각이. 제발 호날두. 제발 호날두. 아, 루카쿠. 아, 나 이거, 씨. 아니, 루카쿠 뭐야. 3억 3,800만원 그 밑에. 아, 형님, 이거까지 재물 바치고, 요거까지 재물 바친 다음에, 아, 우리는 TT 기대 안 해. TT 금카. 만약에 금카 떠, 야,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만약에 TT 금카 이거 떠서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맞죠? 여러분들. 와. 2억 7,500만원 클라이브에서 2억, 코스타 1억 2,900만원 캉테 홈멜스까지. 나 이거 먼저 간다. 토티 먼저. 아니, 라모스가 누구예요, 혹시? 이 선수인데요, 여러분들?
레반? 아, 씨. 주인분 인연이 많네요, 주인분. 주인분 인연이 많네요. 아, 주인분이 뮌헨 팬이라서 레반 떴네요, 주인분. 아, 주인분 레반. 같은 팀. 주인분이 좋아하는 팀. 아니, TT 먼저 간다. 난 TT 먼저 간다. 제발 호나우두 금카. 갑니다! 제발 TT 파이가. 누구지? 어? 묵직한데? 어? 어? 마지막 개봉전에 얼마인가요, 혹시? 150억. 총 240억. 300원 가야 되는데. 아, 마지막에 제가 갈게요, 마빡이가. 가자! 어? 누구지? 아니, 누구야? 아니, 이 베테랑애들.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가실 거예요, 형님, 근데? 아니, 형님, 그거 진짜, 근데 이거 진짜 가실 거예요, 형님? 아니, 오늘, 나는 오늘 아닌 것 같은데. 형님, 강화 이벤트 갑시다, 형님. 강화 이벤트 때. 지금 간다고요? 아, 난 터질 것 같은데. 아, 오늘 너무, 강화 너무 안 돼서. 아니, 저는 솔직히 터질 것 같아가지고. 레이나 있어요, 혹시? 아, 나 불안해가지고. 이게 왜냐면 이게 재료값이 110이면 250억, 255. 갑니다, 형님. 자, 여러분들 21TOTY 레반도프스키. 일단 가격이 안 잡혀있어도 지금 가격 255 돼 있는 거, 여러분들. 재료값이 255입니다. 총 그래서 아직 강화 이벤트 안 했을 때 얼마나 성공하는 좋을지 12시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런 사람들은 바로 채팅 금지야. 맞잖아. 와, 노재봉 가면 안 돼, 오늘. 오늘 절대 노재봉 가면 안 돼. 우리에게 레반 제발. 무조건 붙일 수 있어. 펑붓 이때 한번 체크 한번 터뜨려봐. 오버? 아니야, 오늘 부푼 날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아까 했을 때 오지게 날아갔기 때문에. 아니, 아까 했을 때 오지게 날아갔어, 여러분들. 아까 했을 때 오지게 날아갔기 때문에 약간 좀 라인 좀 본 다음에 할게요, 여러분들. 아, 어떻게 언제 가야 되지? 아, 제발 붙자, 제발. 제발 한번 붙자. 이거 풀칸가. 은콜로 캉테 풀칸 가고 없애.
오복? 형님 지금 갑니다. 이거 오복 나오면 가자. 느낌 오복이야. 3복인데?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이거 지금 펑펑라인 잘못 가다가 터지기 때문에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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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1복 나오는데? 또 1복?
진짜 왜냐면.
오케이. 자, 저 사람은 계속 레반 터진다 했기 때문에 저 강퇴를 좀 한 다음에 저런 사람 좀 강퇴 좀 하고 우리는 레반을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 지금 간다. 나 지금 간다, 여러분들. 아, 내가 이거 붙여야지, 내가. 아, 내가 21TOTY 레반도프스키 이거는 붙여야지. 아이콘도 아닌데. 맞지, 맞지? 맞잖아, 맞잖아, 여러분들. 맞죠? 미피 오지게 간지난다, 진짜. 21TOTY 레반도프스키. 꽃가루 보고. 오빠 제가 할게요. 오늘 마빡 오빠가 21TOTY 반데이크랑 부페 터뜨렸기 때문에 오빠들 제가 할게요, 오빠들. 자, 5, 4, 3, 마지막 2, 1, 지금이다! 자, 우리 형님의 레반 오빠! 와! 됐어, 오빠, 오빠 됐어, 오빠. 아유, 갑자기 머리카락이. 오빠 됐어, 오빠. 오빠 생일날. 갑자기 뭐야, 머리카락 어디 갔어? 오빠 생일날. 레반도프스키. 와, 우리 주인분 생일이죠, 오늘. 오늘 주인분 생일인데 생일 선물 레반 은카. 맞죠, 오빠들? 잠깐만요. 와, 야, 솔직히 무서웠어, 여러분들. 아니, 솔직히 무서웠어. 왜냐면 나 솔직히 무서웠어. 이거 왜냐면 이거 진짜 오늘 내가 펑펑 해가지고, 와, 레반에 자 보면 스탯 장난 아니야, 여러분들. 오버롤 지금 122에다가 속력 119, 119, 골격 129. 와, 민첩성 120, 밸런스 126. 이거 아이콘 아니야, 진짜 그냥?